아, 괜찮아 이제 다른.
베인 밴해줄까?
어, 그래라. 베인 좋지.
베인 또 나오면 너 또 막 오줌 싸잖아. 솔직히 베인 나오면 짜증나지.
짜증나지. 할 수 있는 게 없어.
<laughs>
근데 뭐 다 변하냐?
잔재주 하나 가르쳐줄까? 너 이거 아나?
어,
봐봐. 내 거, 내 하는 거 좀 봐봐. 일 분이, 내 일 분이, 일 분에 딱 보여줄게. 지금 보여줄게.
어, 뭐, 너,
지금, 지금 기한 중에 박히는 거 보였지?
어, 그거 알아.
아, 알아?
<laughs>
아, 이거 잡아. 그리고 빨간색으로 바꾸잖아? 그럼 빨간색 삼십 초도 안 된다. 이십몇 초다?
어, 그거 괜찮다. 그거 꿀팁이네.
음. 바로 바꾸면 돼. 그러니까 일 분 삼십 초잖아, 이거 박으면. 근데 그거 삼십 초도 안 걸리는 거야.
어, 진짜.
이거 페이커랑 도파 이런 애들이 쓰는 거야, 프로게이머들이. 나 이런 거 되게 예민해. 마스터부터는 이런 거 되게 중요하거든. 정글 돌 때 막 일 초, 영 점 오 초 이런 거 되게 중요해. 이거 먹고 나 거의 풀캠프 돌면서 갈게 그냥.
잘 크는 중. 어, 어.
어, 잠깐만, 저 극혐인데? 가줄까? 아, 잡았네 한 명. 아, 이거 갈 걸 그랬다. 죽었네? 지팔자지 뭐.
얘 와드다.
리신 리신 파란색 먹고 나한테 오나? 아니네. 블루 먹고 나 그냥, 아, 지금 블루 안 먹고 바로 가볼까? 나 레드인데?
아니야, 어, 삼십 초면 없어지거든, 와드?
그,
다 먹고 와, 그냥.
아, 너 구른 것도 체크해?
체크하지, 제대로 하면은.
너 진짜 제대로 하는구나. 아, 오케이, 나도 제대로 할게. 너 약간 진지하구나. 나 좀 장난으로 했거든? 미안. 삼십 초? 지금 지워졌네?
아, 이제, 이제 됐어.
간다. 최소 전멸 뺀다.
자,
어, 알지, 알지. 어, 뺐다.
이제 넣고 빼.
한 대 때리고 갈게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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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어, 한 대 때리고 갈게. 너무 긴장하지 말고.
어,
이거 먹고 갈게. 바로 십오 초 남았다. 제 생명. 어, 아, 쟤 언제 보세 갔어?
보시다, 보.
리신? 여기서 가야겠다. 그럼 저 약간 보여가지고.
아니야, 아니야, 안 보여.
아, 그래? 안 보여?
어, 들리거든?
확실해? 어, 바로 가고 있지. 보이는 거 아니야? 야, 이거 뭐 와드 있는데?
와드 있어? 또 왔나 보네.
어, 쫄아서 간다, 쟤. 나 집 갈게. 한, 잡아줘? 안 될 것 같은데. 어?
한다?
아, 이 새끼 알, 알 것 같은데?
너가 먼저 뛰어야 돼.
아, 이거 안 돼, 안 돼, 안 돼. 이거 너무 들켰어. 이제 밥, 이거, 야, 이게 그래도 골드야.
아, 나 집 갈래.
이게 브론즈 아니야. 이거, 이거 모르면 바보 아니야?
아니, 아, 이즈리얼은 꼴도 보기 싫어. 왜 자꾸 이즈리얼 걸려 우리 편? 블라디미르도 하, 미드는 거의 개망했네. 봇보다 더 망했네. 어떡하지? 집 가야겠다.
뭐 안 달아, 얘.
한번 저기 뭐냐 두꺼비 먹고 top에 없고 top 아직 top에 어차피 점멸이 있겠는데? 너 되게 잘 크고 있네. 근데
나 되게 잘 크고 있는데 얘가 너무 사려. 재미없어.
왜 견제를 아예 안 하나 보네. 어떻게 저렇게까지 잘 크고 있지? 너무. 미드에는 가도 어차피 못 잡을 것 같고. 역갱만 하면 봐줄게. 리신 오나. 가 그냥. 여기 리신 여기 있다. 리신 올라오고 있어.
음, 나 집에 갈 거야?
아, 이거 먹을 사람 없네. 이거 너 먹을래 블루?
어, 나 먹을래. 있으면 좋지.
오라 와 그러면 먹여줄게. 나도 필요 없고 미드도 필요 없고.
아, 있으면 진짜 무한 파밍 가능해, 이거. 레벨 괜찮겠어?
어? 어, 난 상관 안 해.
레벨.
어차피 이기니까 나는. 어, 또 블라디 또 일 킬 땄네? 잘하네. 씨에스가 딸려서 그렇지. 어차피 이겨. 근데 이거 질 수가 없어. 조합이.
나 잘 크고 있는데.
아, 좀 걸어봐 싸움을. 보트가 싸움을 아예 안 걸어.
아, 까비.
걸어봐. 뒤에만 있어 쟤.
큰일 났는데, 이거?
바드 왜 고른 거야?
아.
쟤는 로밍은 왜 다녀?
챙겨 먹는다고.
노플?
아씨, 극혐이네.
노플이요?
오케이 오케이. 아이, 이즈리얼 안돼 안돼. 일 대일로 저렇게 쳐맞냐. 용 안 준 거에 만족하면 되지.
리신 어딨어? 리신 위치를 완.
아, 리신 여기 용 먹나? 아니네. 와드 지운다.
아, 욕먹는다.
밑이야 밑에.
노플 있다?
봇이야 봇. 어, 와드를 너가 박으면 되잖아. 아니 이거 왜 그래. 아 진짜. 아 너무 못하는데 이제? 싸우라 할 때는 안 싸우고. 아 이 새끼 진짜 못하네.
아.
음?
아, 나 타워 두 칸 깠어, 그냥.
아 봇이 너무 망했어. 아 이즈리얼 있는 판은 너무 힘들어.
아, 너무 사려.
한번 다이브 한번 떠볼까 그러면? 나 지금 다이브 할 수 있는데 이제.
어. 아, 두 칸에 만족.
개망했네 봇.
아니 라인이 제대로 된 라인이 한 명도 없어. 아니, 너는 제대로 됐다. 아니 너무 심해 애들. 오, 느려지는 거. 잡기 힘들 것 같은데? 가볼게 한번.
그렇게. 그래서 제가 빠지고.
뺐네?
오케이. 잡았다, 이거.
나이스요.
오면 잡아요.
오케이요. 궁까지 뺐네. 이득이다. 야, 믿을 거 너밖에 없다 지금.
나한테 왔거든?
근데 너 되게 잘 컸는데? 어, 너 지금 죽어라.
아, 세 명은 좀 힘든데.
아니, 봇이 완전 망했다. 참고해라.
타원을 밀었어, 그냥.
잘했어. top 주지 뭐 그럼.
일?
어.
나 밑에 갈게.
아이고.
아, 포탈 날라갔다. 힐 있어, 너?
어우, 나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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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너무 아파. 아. 어우 어우 뭐냐. 블라디미르 궁 진짜 오졌는데. 재밌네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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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죽었다. 나서스 보여주나? 나서스 보여줄 것 같은데? 느낌이 왔는데. 이거 잡고 얘부터 잡고. 그렇지. 얘 잡고 끝. The end.
아, 이래지.
나 욕먹으러 갈게. 열심히 뛴다. 잡았네. 나서스 너의 판이야 이거 진짜로. 아, 어차피 우리 바론만 주지 말자는 생각으로 계속 크면 되잖아. 어차피 우리는 후반에 우리가 더 세니까. 됐다, 가자. 나 간다. 루시안 오 대 사거든? 싸우면 돼. 오 대 삼이다.
나 뒤로 간다, 나 뒤로 간다, 이거.
들어가면 돼. 들어가면 다 잡아. 나 간다.
나왔어.
오케이.
끌어버렸어. 그래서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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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 가세, 쭉, 쭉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응, 오케이. 상대방 되게 오, 바보지 됐네. 왜 이렇게 오, 오가 있냐?
어머.
일삼일 운영하려고 하네 이놈들. 어, 아 이거 시야 먹혔네. 야, 너가 블루 먹어 그냥.
나 블루 좀 먹을게.
그러면 우리 바론만 안 주면 돼.
텔 있어? 부션 여기 있어. 나 막아볼게. 삼 대 일은 좀 위험한데 이 대 일 안 줘요. 용 일 분? 나 top 간다 그냥. 나 텔 있어.
음. 와드 하나 사와야겠다 집에 가서. 핑와. 뭐하냐 쟤.
근데 이거? 안 가, 안 들어갈게. 보이면 들어간다, 나. 와드만 박아줘, 나.
어.
텔타게.
와드 좀 박으라니까 바드가 안 박아. 핑아 왜 들고 다니냐. 진짜 쓰레기 같네. 박았다 이제. 안 박았어.
박았어? 아, 나 잡혔다. 먹어라, 형. 저거 썼어. 일 쓰고.
육백팔십.
일 노플, 점화. 궁, 궁.
아이고, 근데 너가 이길 것 같은데?
음.
어휴, 그냥 이기겠는데? 야, 온다. 밑에 온다. 밑에 온다. 밑에 온다. 다 온다.
어, 잡아야 돼.
다 온다.
아.
아하, 잠깐, 이거 괜찮은데 나 가거든? 잠깐만 있어봐.
쓰레쉬 잡아, 쓰레쉬. 오케이. 루시안.
아, 이거 안 되겠다.
잡을게. 아, 까비.
아,
그건 제가 잡겠지.
음, 저거 못 잡으면 바보지. 잡겠지. 잠깐만.
간다, 여기. 야쏘.
루시안, 루시안? 야수? 나, 나 그거 있어? 나 패시브 있어? 나이스.
야, 간다, 이거.
음. 어, 뭐야, 이거. 뭐야, 이거. 바드 트롤이야?
만화 없긴 해. 빨리 밀고 빼자, 이거. 빼, 빼.
아, 뺄게, 뺄게, 뺄게. 딜은 근데 좀 약하더라, 자크가. 딜템을 아예 안 가서 그런가. 이제 봇 가면 되잖아, 근데. 바론 가든 말든.
아, 타워 얘 아직도 못 밀었네, 이거.
게임 많이 기울었다.
여기, 여기 봐줘. 쓰레쉬 봐줘, 쓰레쉬. 오. 야쏘 봐야 돼, 야쏘. 잡을 수 있어?
음. 그렇죠?
욕 먹자, 우리. 아, 너희 먹어라.
욕 먹어?
내가 밀게.
어, 욕 먹자.
철거라서.
바로 안 가도 되지 않을까? 못 밀면 되지 않을까? 바로 갈까?
야, 솔직히 이 정도면은 진짜 완전 쌉캐리한 거 아니야? 인정?
아니, 싹캐리? 약간 말이 저속하다, 너.
오, 이게?
못 본 사이에.
역시 너한테 인정받기가 제일 힘들다니까.
<laughs> 우리 둘이 쌉캐리. 그건 인정.
너 왜 말자 안 해? 근데 생각해보니까.
말자 하면 나 무조건 이겨서 안 해. 재미없어.
나 테니스 탔어.
아, 나 없는데? 나 없이 이기면 재미없는데? 이겼네?
어, 망한 듯.
아닌데? 아직 알 수 없네? 이길 수도 있겠는데 내가 합류하면 어떻게 될까? 내가 합류하면 어떻게 될까? 내가 합류하면 어떻게 될까?
어, 얘 노플이야.
어? 내가 합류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?
계속 감. 나 계속 감.
그냥 대처 바르죠?
느리게 와.
미니언 오면 다이브 따면 되겠다 이제. 가지고 놀아볼까? 뭐야 저 애송이. 어우 아파 아파. 아우 나 죽을 뻔했다 야.
내가 맞을게. 내가 맞을게.
아 재미없어. 아 재미가 없어. 아, 쟤 트롤이야 저는.
내가 맞을게.
짜증나. 휴.
너 정글이 뭔가 뭐라 그래야 돼?
어?
어, 되게 너는 뭐 뭐라 그래야 돼? 너 멘탈은 되게 흔들리는 것 같은데 생각보다 안정적으로 하네.
나 멘탈 나는 되게 강해. 왠지 알아? 난 재밌어 그냥. 저도.
딜량 봤지?
보자 보자 딜량. 나 내 딜량은 어때? 어? 의외인데?